근심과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가 주님께 아뢰기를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랬습니다. 내가 고통 중에 있습니다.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리고 구 절 하반절에 보니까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그랬습니다. 고통 중에 있고 그 근심 때문에 몸은 물론이고 영혼까지 쇠하고, 쇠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그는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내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그랬습니다. 사람이 어떤 근심에 쌓이는 일이 있으면 몸이 쇠약해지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재판을 하다가 건강에 이상이 생기기도 하고 또 재판을 하다 보면 병이 생기기도 합니다. 근심 때문에. 제가 아는 분은 재판을 한 삼 년 하다가 암에 걸려서 오십 대 초반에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의 근심이 뼈로 상하게 하는도다라는 말은 헛된 말이 아니죠. 고민스러운 일이 생기게 되면 그런 병이 아니라 하더라도, 하더라도 이가 다 들뜨고 머리가 빠지는 그런 일들도 발생을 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가 주께서 조약돌로 내 이를 꺾으셨다 그랬습니다. 조약돌이라는 것이 얼마나 단단합니까? 그런데 그 조약돌로 내 이를 꺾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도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레미야 삼 장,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보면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그랬습니다. 평강이 내게서 떠났다는 말입니다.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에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상황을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기자는 자신의 모습을, 자신의 자화상을 하나 그려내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깨진 그릇과 죽은 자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그랬습니다. 자신은 잊혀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이 사람들의 뇌리에서 점점 잊혀져 가듯이 자신이 그렇게 잊혀진 존재가 되어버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우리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 하시다가 돌아가신 분들의 이름을 한번 되뇌어 봤습니다. 아무개 집사님, 아무개 권사님, 아무개 장로님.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이름들을 다시 생각해야지만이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죽은 자 같이 잊혀져가는 존재가 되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은 깨진 그릇과 같다는 것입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이 깨진 그릇입니다. 무엇을 담을 수 없고 무엇을 할 수도 없는 것이 깨진 그릇인데 자신이 그렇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깨진 그릇에다가 음식을 담을 수 있겠습니까? 깨진 그릇에다가 물을 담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런 기능도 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깨진 그릇입니다. 자신이 그렇다는 말입니다. 아무 일도 할 수 없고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처럼 사람들 사이에서 잊혀져가는 존재라고 자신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패는 사람을 연약하게 만듭니다. 특별히 지금 이 시인은 많은 실패와 공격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자신을 대적하고 죽이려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시편을 쓴 사람이 다윗이죠. 그러니까 십삼 절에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그랬습니다. 위축되고 움츠릴 수밖에 없는 상황, 그리고 두려움이 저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이와 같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근심과 고통 가운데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마치 깨진 그릇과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더 이상 어떤 희망을 품을 수 없는, 그리고 사방에서 우리를 두렵게 하는 공격으로 말미암아 몸과 영혼이 쇠하여 가고 있는 상태, 이것이 바로 우리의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예배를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온전히 하지 못하는 가운데 혹시 우리는 하나님께 잊혀진 존재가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를 잊어버리신 것이 아닌가, 혹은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린 상태로 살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시인이 상황을 반전시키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것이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그랬습니다. 이 시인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는 내 하나님이라 고백한 것입니다. 고통과 근심 가운데 빠져서 뼈가 마르는 상황 가운데서, 그리고 슬픔과 탄식이 자신의 온 삶을 지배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더 나아가서 원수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 그는 믿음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그러하여도 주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를 의지하여 고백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고백이 우리 입에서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왜 이 고백이 있어야 되느냐? 이 믿음이 우리의 상황의 인식을 바꾸어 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시인의 바뀐 상황 인식이 나옵니다. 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앞날이, 시작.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여러분, 이 말은 단순하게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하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앞날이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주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여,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지금까지는 내 앞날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 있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탄식과 슬픔이 저를 지배했습니다. 나는 혼자이고 그들은 무리를 짓고 있는 다수고 나는 연약하고 그들은 강대하니까 내 생명이, 내 앞날이, 내 운명이 저들의 손에 있는 것 같이 생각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상황을 다시 바라보니 내 생명과 내 앞날이 저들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손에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상황에 대한 인식이 바뀐 것이죠. 무엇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상황이 달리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보면 상황이 달리 보입니다. 낙심과 절망과 슬픔과 탄식과 고통과 근심 가운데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문제도 믿음의 눈으로 보면 백팔십 도 달라 보이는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스코틀랜드에서 태어난 패트릭이라고 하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 패트릭이라고 하는 이 소년이 열 몇 살 때, 한 열서너 살 정도 됐을 때 아일랜드, 스코틀랜드 옆에 있는 아일랜드의 노예로 잡혀갔습니다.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는 그런 가운데 패트릭이라고 하는 이 소년이 요셉처럼 그곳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희망이 없었습니다. 눈을 뜨면 산더미처럼 일들이, 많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고 인정사정 봐주는 사람 한 사람도 없는 매몰찬 생활을 견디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 패트릭이 부모에게 떨어져 사로잡혀서 요즘으로 얘기하면 인신매매 당한 거죠. 그래서 절망 중에 살 수밖에 없었는데 이 패트릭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예 생활하는 가운데도 하루하루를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스무 살 되던 해에 패트릭이 꿈에서 바다를 건너서 탈출하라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습니다. 그리고 해안으로 도망친 패트릭은 배를 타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패트릭에게 하나님이 자꾸 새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다시 아일랜드로 돌아가라고 하는 그 마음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아일랜드가 어떤 곳입니까? 소위 말하면 쳐다보기도 싫은 곳 아닙니까?
자기한테 트라우마가 있던 곳 아닙니까? 그 혹독한 노예 생활, 부모를 떨어져서 자기에게 꿈 많고 깔깔대고 웃어야 됐던 그 청소년기를 혹독한 노예 생활을 했던 곳이에요. 요즘으로 남자들 얘기하면 그쪽을 향해서 오줌도 안 는다고 하는 그런 곳이 바로 아일랜드인데, 이 패트릭에게 하나님이 아일랜드로 가라고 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패트릭이 공부를 했습니다. 신학 공부를 하고 그리고 주교가 돼서 패트릭이 아일랜드로 건너갑니다. 그리고 자신을 노예 삼았던 그 땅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당시 아일랜드는 전생, 불교처럼 전생과 윤회를 믿는 드루이드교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었는데, 이 패트릭이 사십 년 동안 그곳에서 전도해서 아일랜드 사람들이 대거 믿음으로 전환하는 이런 역사가, 그러니까 이게 언제 일어났냐면 에이디 한 사백 년경에 일어난 일입니다. 지금부터 한 천육백 년 전에 일어난 일인데, 이 아일랜드의 성자 패트릭, 유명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패트릭은 자기를 노예 삼았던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전한 복음으로 아일랜드가 복음화되어진 것이죠. 드루이드교를 다 버리고 복음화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눈은 우리의 인식을 바꿉니다. 그리고 믿음의 눈은 인간이 생각하지 못한, 못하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계기가 되는 것이 믿음의 눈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여러분, 오늘 시편 이 삼십일 편을 쓴 다윗의 앞날은 원수들과 다윗을 핍박하는 사람들의 손에 달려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는 말이죠. 그런데 다윗은 믿음으로 사실을 다시 바라보지 않습니까? 그들의 손에 내 인생이 달려있는 게 아니다. 그들의 손에 내 인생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앞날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 다윗은 믿음으로 보니까 그것을 볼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앞날이 사람의 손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앞날이 환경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 히스기야 임금 때 앗수르 왕 산헤립이 엄청난 대군을 이끌고 유다를 침공해 와서 여러 성읍들을 다 무너뜨리고 종국에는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거민들의 운명은 산헤립과 앗수르 강대국의 손에 달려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성을 둘러싸고 있는 앗수르 군대가 하루아침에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 군대가 하루아침에 송장으로 변합니다. 역사가 헤로도투스는 이들이 하루아침에 송장으로 변한 것을 쥐로 인한 감염병, 감염병 때문에 십팔만 오천 명이 송장으로 변했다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산헤립이 겨우겨우 자신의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 그의 신전에서 예배할 때 자기 아들들에 의해서 칼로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앞날은 환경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과 원수들의 손에 달려있는 것도 아닙니다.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음을 믿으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 자녀의 앞날이 지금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내 자녀의 앞날이 지금 보니까 이렇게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그 상황에 있지 않습니다. 내 사업이 환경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 가정이 환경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주의 손에 있습니다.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다윗이 근심과 슬픔과 절망과 고통과 그리고 둘러싼 수많은 압력 가운데서 자신의 앞날이 내 원수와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 있는 것처럼 생각되었지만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의 손에 있었습니다. 오늘 교회의 앞날도 시대와 환경의 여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앞날도 주의 손에 있습니다. 주님의 손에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시대가 바뀌고 환경이 바뀌어도 주의 손에 우리의 앞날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다시 보십시오. 믿음으로 가정을 다시 보시고, 믿음으로 내 앞날을 다시 보시고, 믿음으로 앞에 있는 문제를 다시 보십시오. 그래서 정말 내 앞날이 주의 손에 있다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세 번째, 오늘 그럼 어떻게 우리는 이러한 회복을 가질 수가 있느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상실감과 두려움, 슬픔과 고통과 근심을 우리는 성경의 다른 곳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잃어버린 초대교회에서 동일한 감정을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저들은 믿고 의지했던 주님을 잃어버렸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살기 등등한 유대인들과 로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고 있었습니다. 두려움과 슬픔, 상실감과 근심이 교회를 짓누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저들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언제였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저들에게 찾아오셔서 저들을 위로하시고 저들을 강건케 하실 때 저들에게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주께서 저들을 찾아오셔서 두려움과 상실감과 근심과 위협과 공포 가운데 있던 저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면 주님이 두 가지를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두 번째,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이 두 가지를 말씀하시잖아요. 그랬을 때 저들이 힘을 얻습니다. 주님이 찾아오신 것이죠. 상실감과 두려움과 공포와 짓눌림과 그리고 고통과 근심 가운데 있던 제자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저들을 회복시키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한 가지 중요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주님이 저들을 찾아오신 때는 저들이 모여 있을 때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 그것은 제자들이 모여 있을 때였습니다. 주님을 보지 못한 도마가 의심하며 있을 때 여드레 후에도 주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나타나셨는데 그때도 제자들이 집안에 모여 있을 때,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 모여 있을 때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성령의 능력을 경험한 마가의 다락방에서 있었을 때도 모여 있었을 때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은 그 두려움과 슬픔을 함께 모여서 기도함으로 이겨냈고 그 가운데 주님이 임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를 떠나지 마십시오. 믿음 안에 머물러야 됩니다. 주님은 너희 가운데 계신다 그랬어요. 내가 너희 가운데, 여기서 너희 가운데라는 것은 너희 속이 아니라 영어로 얘기하면 in이 아니라 between의 개념입니다. 내가 너희들 사이에 있다. 너희 가운데 있다. 너희 사이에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역사하시는 곳은 믿음의 공동체 아닙니다. 그러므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처럼 하지 말고 마지막 날이 당하는 것을 볼수록 모이기를 힘쓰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정말 연약하지만 믿음 안에 있을 때 우리 성도들이 예배도 원활치 못하고 또 함께 교제도 원활치 않으니까 세상을 향하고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흐르고 우리의 삶의 모습들도 공동, 믿음의 공동체가 아니라 세상을 향하여 흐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느냐? 믿음 안에 있을 때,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들을 새롭게 하시고 그들의 눈을 새롭게 하시며 인생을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 각종 좋은 것과 은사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의 말씀을 우리는 유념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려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아멘. 들은 것에 유념하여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을 지키십시오. 믿음을 지키고 주의 믿음 안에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눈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시며 오늘 다윗처럼 정말 낙심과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주님이 그의 말을 바꾸시잖아요. 주여, 그러하여도 내가 주께 아뢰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그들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세상으로 흘러 떠내려가는 자들이 되지 말고 믿음 안에서 새롭게 되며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앞날이 환경과 조건에 있지 아니하고 사람의 손에 달려 있지 않고 내가 생각하는 계산 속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주의 손에 있음을 우리도 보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의 상황의 인식, 그리고 삶에 대한 자세, 그리고 우리의 마음들이 새롭게 되어지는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들은 것을 기억하여서 이 믿음에서 떠내려가지 않도록 우리를 더욱더 굳건하게 믿음 위에 세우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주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